네, 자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아름다운 우리 수호의 또 노래를 잘 옆에서 도와줄 우리 샵 코러스를 또 소개하겠습니다. 네, 자 그리고 오늘 또 우리 무용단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분이 왔습니다. 이분이 올 줄 생각도 못했습니다. 요즘 대한민국 제일 잘 나가는 가수, 이분의 노래를 듣는다는 것만으로도 오늘 추석 한가위에 가장 큰 행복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바로 그 가수는 접니다. 저. 나야 나. 왜냐면 이따가 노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아직 입장을 다 안 해서 한 곡을 미리 땡겨서 할게요. 이따 또 할 건데 지금 미리 땡겨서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또 이제 악단도 테스트할 겸 야이 사람아라고 이게 진시몬이가 저를 위해 준 노래인데 이 노래가 거의 국민가요가 돼서 막 올라가고 있는데 임영웅이랑 이찬원, 장민호들이 나오면서 이 노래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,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, 야 이 사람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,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. 가사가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노래인데 제가 하나 둘 셋 넷 하면 야 이 사람아, 자 하나 둘 셋 넷.